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 이십오 년의 짧은 여정을 나누고자 이 자리에 올라온 에이디 이보경입니다. 네, 먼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준 도플갱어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해요. 바로 저희 아버지인데요. 저와 똑같이 생긴 저희 아버지의 어릴 적 꿈은 하늘을 나는 파일럿이 되는 거였어요. 공군의 조종사관후보생으로 이제 입대를 하셨죠. 비행 실력도 너무나도 뛰어나셔서 정말 장래가 촉망받는 예비 조종사셨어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희 아버지는 사고를 당하시면서 결국 제대를 하게 되셨어요. 그 후 아버지는 토목을 공부하시고 할아버지가 운영하시던 토목회사에 들어가셔서 하셨는데 잘 되진 않았나 봐요. 다시 아버지는 대구로 내려가셔서 은행에 재취업을 하셨는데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저희 아버지는 구조조정으로 명예퇴직을 하시게 되셨어요. 마지막으로 아버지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늘 손에 쥐고 계시던 카메라로 사진관을 여시게 되셨습니다. 그때부터 저는 사진관집 둘째 딸로 지금까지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으셨던 저희 아버지는 늘 저에게 정말 해주시고, 해주고 싶으신 말이 정말 많았어요. 비행하는 훈련장부터 그리고 사진까지. 뿐만 아니라 매주 수요일이면은 어른들이 운영하는 사진 세미나에 참여해서 여러 작가님들과 그리고 선생님들을 만날 수 있었죠. 이렇게 사진과 친하게 지내면서 사진을 좋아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그런 제가 되었어요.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버지가 결정적 사진 한 장을 제 방에 걸어주십니다. 이런 사진이에요. 사실 초등학교 때 방에 이런 사진, 칙칙한 사진 걸어놓지 않잖아요. 저는 이 사진이 너무 싫었고 얕은 지식들을 여러 개 모아서 아버지한테 이런 말을 드렸죠. 아빠, 나는 저기 배경에 보이는 무덤이라든지 그리고 사람 앞에 잘린 프레임 뿐만 아니라 저렇게 잘린 현수막의 의미 같은 것들, 이런 걸 총 종집합해서 아버지께 저걸 사진 떼자고 말씀드렸었어요. 그런데 <laughs> 아버지의 눈빛이 달라지시더라고요. 제 의도와는 다르게 아버지는 저에게 사진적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셨나 봐요. 우리 딸 사진학과 가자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이렇게 전 자연스럽게 사진작가의 꿈을 꾸게 되었고 더불어서 사진학과에 가고 싶어졌어요. 사진학과를 찾아보니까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사진학원 등록비를 내야 되고 뿐만 아니라 고가의 카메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비용들, 이렇게 대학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저는 경제적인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
뿐만 아니라 사-, 사진가수 첫째 딸, 즉 저희 언니는 이미 서양화과에 진학하고 있었고 작은 사진관을 운영하셨던 저희 아버지에게 그 누구보다 경제적 상황을 잘 알고 있었는데 아빠 나도 예술대 갈래 라고 말하는 거는 좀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전 결국 사진학과를 포기하게 됩니다. 그리고 대신 이제 경제적 부담이 덜 드는 그런 학과들을 찾아서, 찾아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기 시작했어요. 사진을 포기했지만 그래도 사진이 너무 좋아서 사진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이런 학과들로 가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사 년 장학생으로 대학교에 합격하게 된 거예요. 어디에 합격하냐면요. 바로 사진학과에 말이죠. 이렇게 인생이란 게 오묘한 것 같아요. 사진학과에서 순수 성적만으로 학생들을 뽑기 시작한 거죠. 제가 고삼 때 말이에요. 저는 드디어 꿈에 그리던 사진의 길에 오르게 되었고 너무 신나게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는데 제 인생의 두 번째 그런 데가 찾아왔어요. 저는 분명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데 왜 자꾸 회의감이 드는 걸까요? 교수님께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수업 참여도나 부지런함을 봤을 때 여기서 내 어시스턴트를 뽑으라면 너를 뽑겠다. 그런데 너만의 예술을 해야 되는 작가로서는 잘 모르겠다. 사실 전 이걸, 이 말을 여러분들한테 하는 게 아직도 좀 부끄럽고 숨기고 싶은 저의 경험이에요. 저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제가 사진에 대해서 즐겁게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과제로서 사진을 하고 있더라고요. 저는 너무나도 제가 가고 싶었던 그 희망과 저 사이에 괴리감을 느끼면서 세상이 무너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었어요. 결국 저는 사진을 손, 두 손에 놓고 하루 이틀 매일 울면서 방바닥만 계속 긁고 있었어요. <laughs> 뭐 특이한 것 같아요, 인생이라는 게. 수업의 일환으로 <laughs> 수업의 일환으로 템플스테이 참여하게 됐는데 거기서 우연히 디자인과 사람들이 거예요. 이런 저의 고민을 열심히 들어주는 그들은 저에게 그럼 너 순수 예술 말고 광고 디자인 해보는 게 어때? 라는 말을 저에게 해주었어요. 전 광고 디자인 찾아보니까 너무 매력적이고 재밌겠는 거예요. 그래서 광고 디자인, 아니 시각 디자인을 복수 전공하게 되었어요. 그러면서 순수 예술과는 다르게 팀을 이루고 또 이게 막 아이디어 회의를 하다 보면은 그 아이디어가 커지고 확장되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 그런 과정 속에 있는 제가 순수 예술을 할 때보다 더 행복한 저를 발견했어요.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, 공모전에서부터 포트폴리오가 사-, 생기게 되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주니어보드 이십삼 기까지 지원하게 되었어요. 이렇게 저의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로 사진이 너무나도 하고 싶어서 꿈을 꾸었지만 안타깝게도 제 완벽한 인생의 답은 아니었던 거죠. 그리고 지금은 광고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이십오 년 동안 살면서 제 인생이 마음대로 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런데 우리는 늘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런 말 가-, 굉장히 많이 듣잖아요. 넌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좋은 고등학교 가야 되고, 넌 취업을 하기 위해선 좋은 대학에 가야 돼. 이렇게 늘 미래를 위해서 계획을 세워왔고, 뿐만 아니라 계획대로 살아야만 성공한 거라 배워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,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 마치 인생에 실패한 것 마냥 너무 우울하고 좌절에 빠졌었어요. 하지만 인생의 모습이라는 게 직선은 아니잖아요. 내가 하고 싶어하는 노력과 더불어서 이렇게, 어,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여러 상황들이 만나서 이리저리 흘러가는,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. 그러니 이렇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인데 너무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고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다만 인생의 모양이 생긴 그대로 흘러 흘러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